보호 본능이라는 게 누구에게나 있죠. 그죠? 이렇게 눈 깜빡깜빡거리는 것도, 뭐가 이렇게 휙 오면은 눈 깜빡하는 것도 자기 보호하기 위한 본능이죠. 또한 어떤 커다란 물체가 휙 하면은 몸을 움찔이죠. 그것도 자기 보호 본능의 일환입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는 자기 보호 본능이 있어요. 작은 눈 깜빡거리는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떤 큰 위험에 자기 몸을 움츠리는 뿐만 아니라 나아가선 또 자기 가족을 보호해야 하는, 자기와 친하고 사랑하는 자들을 보호해 주려고 하는 이 보호 본능이라는 것. 이게 늘 모든 인간들에게 있는 아주 본능이에요. 이 본능, 하나님께서 주신 본능이에요. 그죠? 권세 중에 가장 큰 권세는 다스리는 권세입니다. 그러나 다스리는 권세가 크면 클수록 보호해야 할 대상이 많아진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보호할 대상이 적다는 것은 다스리는 권세도 상대적으로 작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시며 그들에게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다스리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잘 보셔야 합니다. 다스리는 권세와 지켜야 할 의무를 동시에 주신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사탄의 유혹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으며 그의 맏아들 가인은 질투심으로 동생을 죽인 후에 동생 아벨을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이니까 라며 항변합니다. 세상을 지키고 다스릴 권세가 동생조차도 지키지 못하는 초라한 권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들이 다시금 지키고 다스리는 권세가 회복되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자신이 먼저 택하신 자를 지켜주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먼 길을 떠나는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창세기 28장에 약속하십니다. 야곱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이유는 너도 누군가를 지켜주는 사람이 되라고 하시는 말씀이 아닐까요?
지켜야 할 대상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스리는 권세가 상대적으로 커지기 때문이죠. 다스리는 권세만 커지기를 바라면 안 됩니다. 지켜야 할 대상을 넓혀야 합니다. 그런데 지켜야 할 대상을 내가 스스로 넓힌다는 것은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켜라. 그러면 내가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 것이다 라고 출애굽기 20장 6절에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일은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는 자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는 일은 내 가족을 지키는 일이고 나라를 지키는 일이며 세상을 지키는 일이고 결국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이 권세 모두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